이 할아버지를 어디다 끼워야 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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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어? 여, 여기에 뭐가 있다고? 뭐지? 오른쪽도 한번 살펴봐야죠. 음. 혼란하다, 혼란해. 아, 네. <laughs> 조금만 얘기해주면 안 돼요? 적당히. 뭔가 나 그러면 따라하게 돼요. 내가 찾게 되는 게 아니라. 적당히 해주세요. 뭐야? 어, 할아버지를 넣는 시간이다. 그렇구나. 이건 또 뭐야? 오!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자본주의네. 근데 여기까지 언제 와? 안 오는데? 이걸 또 어떻게 바꿔줘야 되지? 그치? 그리고 돌기만 하지. 여기도 확대가 되나? 어디를 확대해야 되지? 여기라고? 이렇게? 아닌데? 뭘까? 음. 이 층에도 뭐가 있, 있을까요? 할아버지를 돈으로 썼어. 아, 열매가 여기서 여기 있구나. 최종 목표가. 아, 여기 있네. 빨간색이. 네. 놓쳤어. 음. 이쪽이라는데? 뭐지? 조금 더 찾아봅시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숨었네. 어? 됐다. 뭐야, 된 거 아니야?
아니야? 된 거 아니야? 맞는 거 아니야? 한번 와봐. 뭔가 풀을 치워야 되나 봐. 아니야, 여기 밑에 색깔이 맞는데 풀을 치워야 되나 봐요. 여기 또 뭐야? 아, 여기 또 있네? 아, 뭐야. 생일이 있었어. 와라. 이렇게. 자, 이제 노란 선을 타고 들어갑시다. 뭐야? 아니네? 아, 끝이네? 노란 선은 뭐지, 그러면? 그럼 갔어. 갔는데? 돌아와? 너도? <laughs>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열차가 가, 갔다니까? 뭐지? 그럼 여기에 오겠지? 이 역에? 어, 맞군. 끝난 건가? 안녕하세요, 니까미 반가워요. <laughs> 왔어. 이건 뭘까? 이런 게 있긴 하거든요. 나 아직 얘가 안 왔어. 우리 친구 어디 갔을까? 여기다. 그래, 여긴 아니야. 돌아가렴. 음, 이건 뭐지? 얘를 어떻게 일로 통과시킬까요? 여기 뭔가 문이 있겠지? 있겠죠? 과일 투수 하이라는 뜻. 음, 여기 누를 수 있는 게, 어, 여기 있다. 문이 있긴 하거든요. 아, 오케이. 이제 너 무언가 해볼래? 걸어가 볼래?
뭐라도 해봐. 길을 연결해줬잖니. 뭐지? 저 네모를 뺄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아, 그러네. 쏙 가네. 오케이. 화살표를, 야, 이런 것까지 해줘야 되냐? 어? 말이야. 왼쪽으로 가시오. 오케이. 원, 투, 차, 차, 차. 다른 생각을 집어넣자. 실버가는 생각을 넣어주자. <laughs> 아니, 왼쪽으로 가라는 것도 알려줘야 돼. 가위? 오, 이게 또 뭐야? 가위 생각 말고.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밑, 밑으로 가볼까? 어떻게 해볼까? 아무나 해보지 뭐. 아니래요. <laughs> 아니었다. 그것은 아니었다. 없는데? 그럼 다, 다시, 다시 또, 아, 다 왼쪽으로 또 가? 그래. 왼쪽으로 가보자, 이번에. 얍. 한번 가보소. 뭐야. 아니래. <laughs> 아니래. 뭐지? 안 해본 게 뭐가 있지, 이제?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은 듣지 않는다고? 다시 일로 가라고? 아, 그, 그러네. 저기 잘려있으니까. 어? 음, 어? 일단 그러면은 오른쪽 거가 이어지는 게 아니냐고. 사다리? 여기 안에 또 있어? 사다리가? 방금 말한 게 그거 아니야? 그치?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잠깐만요. 여기를 확대해보라고? 잘 좀 해봐, 새끼야. <laughs> 여기. 어, 됐다! 그렇구나. 어디 갔냐? 우리 주인공 어디 갔어? 주인공씨? 어디 가셨죠? 여기 있다. 그러면 이제 빨간 철로를 해서, 음, 어디? 어, 잠깐, 하나, 둘, 셋. 세 군데? 음. 사라진 과일 드스. 여기가 되게 작아졌네. 오! 헐. 우와. 갈 수 있는 데는 아니네. 어, 여기다. 뭔가 또 이어야 되나 봐요. 근데 풀 덮여 있는 애를 내가 이제 와서 가기가 좀 애매해요. 아, 이것도 <laughs> 왼쪽 오른쪽이야? 야이씨. 여기로 가봐. 생각까지 심어줘야 돼? 하다 하다. 거들떠도 안 봐. 올라가렴. 얍.
<laughs> 그니까 뭐 이것까지 얘기해줘야 되냐고. 아, 나, 나 너무 채팅창 보고 하니까 재미없는 것 같아요. 안 보고 할래. 이보게 젊은이. 어, 다시 내려왔네. 아, 이걸 이어줘라. 그 말? 이건 어떻게 있지? 아, 이렇게? 아, 애매한데? 노란색인데, 이거는? 음. 다시 한번. 올라가라. 안 돼! 여기서 하면 안 돼! 음? 뭐지? 이렇게구나. 아이씨. 귀찮게 됐네. 다시. 되었어. 컨트롤 게임이라고. 맞다. 컨트롤 게임이다. 저기 있지. 다시. 아니, 아니, 아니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일로 가면 돼. 아니, 근데 이것도 웃기지 않아? <laughs> 나 내려가라고 안 했는데? 내려가네, 이 자식이. 지 멋대로요. 얘를 다시 올려놓는다. 야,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 이거. 이런 거 붙이고 막 이런 거. 그냥 옆으로 가면 되잖아. 꼭 이렇게 가야 돼? 이해할 수가 없네. 뭐야. 아, 다시 커져야 돼서 좋은 거 한 거야? 와우. 알아서 올라갔니? 이건 또 알아서 올라갔어? 정말. 설마 집에도 데려다 줘야 돼?
근데 생각하는 건 약간 좀 너무했어. <laughs> 그 굳이 그렇게까지 했어야 되나 싶어요. 아, 여기 조각 하나 여기도 있네. 와. 내가 <laughs> 내, 네가 어떤 생각을 했지 내가 또 해줘야 돼? 으, 정말. 이렇게 세 개라는데. 너가 움직이는 건 좀, 어? 잘라붙여. 아니야. 됐어. 아, 콧물 나서 미칠 것 같아. 뭘까? 다 어쩌라고. 응? 어, 내가 이, <laughs> 이, 이 질문은 솔직히 말도 안 돼. 어? 아니, 뭐, <laughs> 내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라는 거를 찾으라는 거잖아. 어? 그건 아니지. 네가 알아서 해, 임마! 됐냐? 헐, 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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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뭐야, 이건? 이 할아버지는 또 뭐야? 어머. 노랭이만 <laughs> 더럽게 힘들었어. 뭐야? 어? 나 약간 소름 끼치는데 왜 소름 끼치는데 나도 모르겠는데 소름 끼쳐. 뭐야? 일로 하면 어두워져. 아, 아니구나. <laughs> 내 모니터가 후져서 어두워지는구나. 오케이.
아니, 반대로. 뭐야? 어? 이건 또 뭐야? 흐, 이제 나 또 나보고 어떡하라고. 어? 뭐야? 뭐지? 뭐야? 피, 피는 뭐야? 어? 이렇게 해서 뭐, 어떡하라고. 이렇게 캡처해? 어? 헉, 뭐야? 아, 빨간색을 이렇게 얻었다, 이런 건가? 어? 뭐죠? 근데 레알 약간 드래곤볼 느낌이죠? 잠깐만요. 날아간다. 레알 드래곤볼 게임이잖아? 나도 몰랐는데. 천원원 감사해요, 폴라리스님. 하트별풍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지? 음. 어, 아, 떼지는구나. 어머, 뭐야? 뭐야? 아이, 야, 이걸 어떻게 찾아? 헐. 헐, 완전 신기하다. 뭐지? 난 이게 제일 모르겠어. 뭘까? 왜 밖에 나갈 수 있게 해준 거지? 이건 뭐지? 어디서 떠야 되는 거지? 이걸 누르래. 근데 저걸 누르면 아무것도 안 돼. 이게 제일 어렵다. 뭐야?
아까 어디? 움직여보라고. 안 돼. 어, 됐다. 아, 여기구나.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알아? 됐다. 어, 이게 아니야? 이- 이게 아니라고. 이게 왜 아니지? 음, 뭘까? 이게 내 모니터가 후져서 이렇게 보이는 건지 아니면 어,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네요. 나비? 오! 와우! 뭐야? 나는 나 그 날개 안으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 와우. 진짜 생각의 틀을 엄청나게 깨부시는구나. 장난 아니다. 아니야. 그런 게 아니에요. 어머, 이건 또 뭐래? 응, 아, 오케이. <laughs> 너무, 너무 광활한 거 아니야? 와우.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그래도 어떻게 찾는다. 난 이게 너무 신기해. 어떻게 이게 찾아지지? 자, 아저씨 대체 왜 그래? 왜 이렇게 슬퍼하는 거야? 뭐 어떡하라고? 뭐지? 뭘까? 음, 할 수 있, 요? 알았어. 뭐지? 동전 할아버지 두 번째 출연. 시계? 시계 아니야. 이거밖에 없대, 누르는 게. 어? 아, 뭐야. 어, 아까 안 되지 않았어? 아, 이거 누르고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 또 돌려야 돼?
What the? What the? What the heck? 어디로 또 가야 합니까? <laughs> 야, 이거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 또 뭘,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돌리면 안 돼? 이거 두 개만 할 수 있는데. 아, 생각, 어, 아닌데? 어, 뭐지? 회전을? 이거 회전을 어떻게 해? 뭐 맞춰지는 게 있나? 어? 어, 뭐야? 어, 어, 어. 아, 속가네. 어. 아, 오케이. 아, 아저씨, 자, 잠깐만. 와, 아저씨 맨날 일만 해. 그렇게 하면 돼? 어, 움직이지 않나? 아니야? 됐다. 맞춰진 것 같아요. 봐봐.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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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 아저씨가 멈춰야지 하겠지? 오케이. 얼만큼 돌려야 되지? 이게 아까 왼쪽에 있었으니까 밑에 여기, 아, 아닌데? 아씨, 뭐냐? 찹쌀떡. <laughs> 돌려 돌려. 돌림판. 아, 볼, 볼 수 있구나. 아, 오케이. 굳이 볼 수 있어야지. 이게 상단쯤에 와서 해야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 그치? 아, 진짜 멈춰! 지금이야! 얼마나 <laughs> 돌려야 되는 거지? 마지막인가, 이쯤에? 모르겠어요. 음, 멈추겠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이제 어떡하지? <laughs> 아저씨 퇴근해. 아, 아저씨? 아저씨. 야, 씨. 그럼 이거 내가, 아, 이거 괜히, 괜히 뗐네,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걸 눌러서, 어, 됐어. 아, 깜짝이야. 금방 하면 되는구나. 다행이네요. 다 먹었다! 뭐야? 오.
헐. 우와! 와! 와! 우와! 네, 끝난 거예요. <laughs> 오 분 봤다고요? 우와!